가왕 시즌 십일 준결승 이 라운드가 마침내 막을 내렸다. 결승행 티켓을 향한 치열한 경쟁과 예상치 못한 반전이 연이어 터지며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무대가 펼쳐졌다. 참가자들은 각자의 무대에서 모든 열정과 기량을 쏟아부었고 스튜디오에는 충격과 환희, 그리고 눈물이 한데 뒤엉켰다. 일 라운드에서 신에게 패배하며 위기를 맞았던 진해성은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듯 결연한 태도로 무대에 섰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과 자신감이 공존했고 장내를 울릴 만큼 폭발적인 가창력을 선보였다. 한순간 숨죽였던 관객들은 무대가 끝나기가 무섭게 거센 박수갈채를 보냈고 심사위원들 역시 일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데 막상 결과 발표 순간 모두가 혹시 탈락인가 하는 긴장감에 사로잡힌 바로 그때 진해성의 이름이 당당히 결승 진출자로 호명되었다. 스튜디오는 놀라움으로 가득 찼고 강경은 믿기지 않는 듯 이건 말도 안 돼 를 외치며 현실감 없는 표정을 지었다. 그러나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건 진해성이 이 라운드 무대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퍼포먼스였다. 그와 달리 또 다른 무대의 주인공이었던 나태주는 팬들의 기대가 컸던 만큼 아쉬움도 컸다. 수많은 댄서들과 함께 강렬하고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펼쳐 무대 자체는 콘서트를 방불케 했고 관객들의 함성은 끊이지 않았다. 댄스와 가창력을 완벽히 조화시킨 그의 노력은 현장 분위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했지만 마지막 결승행 명단에서 그의 이름이 빠지자 방청석에서 탄식이 터져나왔다. 나태주의 표정에는 할 말을 잃은 듯한 충격과 아쉬움이 고스란히 드러났고 결국 스포트라이트에서 내려오는 순간까지도 그 아쉬움을 떨치지 못한 듯 보였다. 이 결과에 대해 팬들은 이건 말도 안 되는 탈락이다. 저 정도 무대를 보여줬는데 결승은 당연한 줄 알았다라며 아쉬움을 토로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심사 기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고 현장을 직접 찾았던 사람들은 그날의 열기는 정말 나태주가 최고였는데라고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며 열띤 논쟁이 이어졌다. 김준수는 준결승 이 라운드 무대를 앞두고 이번 무대는 내가 찍겠다라는 당찬 포부를 밝혔다. 그리고 실제로 그는 말 그대로 무대를 찍어버렸다. 고음을 마치 폭탄 터지듯 폭발적으로 쏟아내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압도했다. 곡이 끝난 직후 장내는 한동안 적막해졌을 만큼 감탄이 퍼져나갔고 이후에야 숨을 고르며 터져나온 함성과 박수가 김준수의 위력을 다시금 확인시켰다. 심사위원들은 이건 레전드 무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온라인 팬들은 역시 김준수답다. 오늘 무대는 그냥 전설로 남을 듯이라는 반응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예고한 대로 그는 결승행 티켓을 따냈고 무대 뒤에서 지금까지 힘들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간다며 감격의 눈물을 글썽였다.
이렇듯 극적인 요소가 풍부했던 그의 무대 덕분에 결승전에서 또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감이 한층 커졌다. 에녹은 마치 뮤지컬 한 편을 무대 위로 옮겨놓은 듯 웅장하고 섬세한 연출로 좌중을 사로잡았다. 그는 태진아의 곡을 새로운 감성으로 편곡해 독특한 색깔을 입혔고 표정과 제스처 하나하나에서 뮤지컬 배우다운 기교와 무대 장악력을 뽐냈다. 가왕 무대가 아니라 뮤지컬을 보는 것 같다는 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왔고 심사위원들 역시 예술적 완성도가 높다고 찬사를 보냈다. 다만 전통적인 가왕 스타일과는 조금 결이 다르다는 시각도 있어 노래보다 연출에 집중한 건 아닐까 하는 의견이 분분했다. 그럼에도 에녹이 결승행 티켓을 확보했다는 사실은 그의 무대가 주는 충격과 감동이 충분히 강력했다는 방증이었다. 그가 결승 무대에서 뮤지컬 같은 파격 연출을 다시 시도할지 아니면 좀 더 전통 트로트 스타일로 변화를 줄지가 팬들의 또 다른 관심사가 되었다. 결국 수많은 긴장과 열기가 뒤섞인 가운데 결승 진출자 십 인의 이름이 발표되었다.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 희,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김수찬, 신유가 그 영광을 누렸고 재하, 김경민, 노지훈, 나태주는 아쉽게 탈락했다. 발표 직후 스튜디오에서는 환호와 눈물이 함께 터져나왔고 각 참가자는 서로를 껴안으며 기쁨과 위로를 주고받았다. 특히 신승태의 결승 진출을 놓고도 반응이 엇갈렸는데 예상치 못한 결과였다는 팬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반면 나태주의 탈락에 대해서는 차라리 나태주가 올라가야 했다는 의견이 속출했고 현장 분위기를 지켜본 이들은 방청객 호응은 정말 대단했는데 결과를 보면 납득하기 어렵다고 아쉬워했다. 하지만 이미 결정된 결과에 팬들은 결국 마지막 무대에서 모든 것을 확인하자라는 반응으로 갈무리하며 결승전에서 또 다른 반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내비쳤다. 이제 가왕 시즌 십일의 결승전만이 남았다. 준결승 이 라운드부터 이어져 온 반전과 충격은 팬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게 된 최후의 승부. 과연 이번 시즌의 왕좌를 차지하는 건 누구일까? 참가자들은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마지막 무대를 완벽하게 준비할 것이고 팬들은 또다시 놀랄 준비를 마친 상태다. 일부 팬들은 이번 시즌만큼 극적인 전개는 없었다. 마지막에 대형 반전이 나올 것 같다며 각종 추측을 내놓고 있다. 분명한 것은 이미 결승에 오른 십 인 모두 저마다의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탈락자들마저도 화려한 퍼포먼스와 노래 실력으로 시즌 십일을 반짝 빛나게 했다는 점이다. 결국 가왕의 왕좌는 단 한 명에게만 주어진다.
이제 남은 무대에서 펼쳐질 불꽃 튀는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극적이고 치열할 것이다. 파워풀한 댄스가 될 수도, 눈물샘을 자극하는 발라드가 될 수도, 뮤지컬 못지않은 연출이 될 수도 있다. 팬들은 각자의 응원하는 참가자를 위해 함성을 준비하고 심사위원들은 또 어떤 예리한 평가로 결과를 뒤집을지 관심을 모은다. 모든 게 끝난 후에는 환희의 주인공이 탄생하겠지만 그 뒤에는 박수와 아쉬움을 함께 삼키며 물러나는 이들도 있을 것이다. 시즌 십일의 대장정이 종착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지금, 과연 결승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가 쓰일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가왕 시즌 십일 결승전이 시작되면 수많은 시청자들은 다시 한번 마음 졸이며 결과를 예측할 것이다. 누군가는 역시나라는 반응을, 또 누군가는 이게 말이 돼 라는 탄식을 내뱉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 불가측한 긴장감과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가 바로 가왕 시리즈의 매력이다. 엄청난 화제와 함께 달려온 준결승 이 라운드가 끝난 지금, 우리는 다가올 결승 무대에서 누구의 목소리가 최고라는 찬사를 받게 될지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그 무대를 통해 태어날 또 다른 신화, 그 주인공이 과연 누구일지 모든 시선이 모이고 있다. 하나 확실한 건 이번 시즌이 남긴 반전과 화제성은 가왕의 새 역사를 다시 한번 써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결승 무대가 펼쳐지는 순간 우리는 또 한 번 가슴 뛰는 명장면을 목격하게 될 것이고 그 열기 속에서 새로운 전설이 탄생할 것이다. 모두가 기다리는 그 운명의 시간, 최후의 승자가 왕좌에 오르는 순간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다. 어떻게 끝이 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 예측 불허함이야말로 가왕 시즌 십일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힘이 아닐까.